느끼는 어떤 사장님들만의 공통점이 있더라. 이거를 사실 저만 알고 싶기는 한데 <laughs> 구독자분들 공유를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장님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베스트 세븐 제가 준비해 봤거든요. 오늘은 조금 까다로운 이야기일 수는 있지만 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일 것 같아요. 첫 번째, 자동차가 경비 처리가 된다는데 과연 그럴까? 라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경비 처리가 됩니다. 타시고자 하는 차가 경차다. 그러면 고민하실 거 없습니다. 구인승 카니발. 아, 그러면은 고민하실 거 없어요. 그냥 뽑으시면 차에 대한 모든 경비 처리가 다 가능해요. 차값 물론이고요. 차에 들어가는 주유비라든지 톨비, 뭐 수선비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다 가능해요. 그런데 뭐 외제차 뽑고 아주 좋은 차, 스포츠카 이런 거 뽑아도 되겠느냐라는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죠. 사장님들이 맨날 하는 질문이 특히 연말에 많이 있어요. 세무사님, 제가 차를 지금 뽑으려고 하는데 경비 처리 되나요? 이러셔요. 아, 뭐 뽑고 싶으신데요? 그러면은 지브이 팔십 뽑을까요? 아니면 비엠더블유 뽑을까요? 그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고요. 그런 차들은 모든 것이 경비 처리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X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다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사실 일부는 되고 일부는 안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차값이 무한대가 돼버리면 이걸 다 경비 처리해주는 게 스포츠카 다 뽑고 다닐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고 차값은 일 년에 팔백만 원까지 되고요. 어, 차값을 포함해서 수선비라든지 톨비, 주유비 이런 모든 것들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뭐 보니까 코코자 일팔팔이 님이 어, 리스, 렌트, 할부 중에 뭐가 유리한가요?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가 베스트 투로 하려던 질문이거든요. 네, 사장님들이 많이 하신 질문 베스트 투, 리스, 렌트, 할부 그 중에 뭐가 제일 유리한가요? 진짜 귀 따갑도록 듣는 질문입니다. 바로 무엇을 하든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리스가 나을까, 렌트가 나을까, 할부가 나을까? 그거가 왜 궁금해지시냐면 딜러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요. 이거 리스로 하시면 경비 처리 다 되잖아요. 연말에 하셔야지 이거 경비 처리 됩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사실 제가 딜러분들을 직접 만나봬도 그렇고 딜러분들이 잘 모르셔요. 보통 세제 혜택 관련해가지고 내가 이런 점이 조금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세무사님께 여쭤보셔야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 내가 현금 흐름에 무리를 주면서까지 비싼 돈을 내가면서 차를 사야 되냐? 그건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금 흐름에 맞춰서 하면은 좋지, 무조건 뭐 경비 처리 많이 내니까 돈 많이 내는 리스. 사실 리스가 조금 더 비싸잖아요. 제가 만약에 그 다음 차를 뽑는다면 저라면 그냥 할부를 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처음에 그 넣는 돈 좀 많이 넣고 저 같으면 할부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베스트 쓰리 세 번째 가볼게요. 회사에서 쓰는 회식 비용 이런 것도 다 경비 처리가 되나요? 조금 연관된 걸 수 있는데 일요일에 식사하거나 쓰는 돈은 다 아이 이거는 경비 안 돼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게 맞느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비용 처리를 한다는 것은요, 이걸 업무상 썼느냐 안 썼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왜 그러면 일요일에 밥 먹은 게 왜 도대체 경비 처리가 안 되지? 세무서는 왜 그걸 안 된다고 하지? 이제 그 뜻은 뭐냐면 세무서가 생각하기에 일요일은 업무를 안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너무 답답한 얘기죠, 사실. 지금 여기에 사장님들 많이 와 계시겠지만 일요일에 업무 안 하고 토요일에 업무 안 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특히 개업 초창기 때는요, 주말이 어디 있습니까? 사장님들은 워라밸이 없습니다. 그죠? 없어요. 주말에 쓰셨다 하시더라도 그게 업무상으로 쓴 걸로 우리가 충분히 소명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경비 처리는 됩니다. 따라서 회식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회식은 업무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회식비는 당연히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사대 보험 넣는 직원이냐, 프리랜서 하는 직원이냐, 그거에 따라서 분류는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경비 처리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미님께서 그런 얘기 해주세요. 일요일은 경비 처리 안 된다고 세무사무실에서 얘기했는데, 예, 안 된다고 했는데 이제 그런 거죠. 세무조사관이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건 넣지 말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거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전화하셔가지고 막 최희유 세무사는 된다고 했는데 왜 당신 안 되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럼 제가 또 곤란해지니까요. 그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예. 거래처 사장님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생각을 해보게 되죠. 십만 원짜리일까 이십만 원짜리일까 하다가 이거 경비 처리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현금으로 그냥 쓴 건데 증빙이 없어요. 그죠? 증빙 안 된 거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경비 처리 됩니다. 경조사비, 축의금, 돌잔치 이런 경비 처리가 됩니다. 다만 어떤 증빙이 있어야 되냐면 청첩장, 그리고 부고 문자 이런 거는 있어야 해요. 요즘은 모바일 청첩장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청첩장 이런 거 어, 캡처해 두신 거 그런 게 있으면은 경비 처리가 가능한데 건당 이십만 원만 가능해요. 생각보다 많은 사장님들이 이걸 많이 놓치셔요. 예, 세무사무실에서 사실 이런 것까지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현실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꿀팁으로 이제 연말에라도 경비 처리하시면 쏠쏠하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한번 사장님들이 많이 하는 질문 가볼게요. 최근에 이슈가 됐던 문제죠. 이것 때문에 굉장히 저도 전화 많이 받고, 당근 마켓에다가 뭘 팔았을 때 이거 세금 내나요? 예, 이런 질문 많이 해주십니다. 이제 후덜덜한 거죠. 세무서에서 당근이라든지 중고나라 여기에서 거래한 내역을 가지고 빈번하게 거래한 사람들을 데리고 당신 이렇게 매출이 있는데 이거 신고 안 했던데? 이거 매출 신고하세요. 세금 내세요. 이런 식으로 통보가 한번 쫙 간 적이 있었어요. 그게 아마 올해 상반기, 중반기 그쯤 될 것 같아요. 그죠? 이제 많은 분들이 뭐야 이게? 이거 세금 안 내는 줄 알았는데 하고 이제 아 뜨거 하고 나온 거죠. 당근 거래나 중고나라에서 거래를 하셨다. 내가 이걸로 인해서 이익을 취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세금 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세무서에서 보는 기준은 뭐냐면 이게 사업성이 있느냐예요. 사업으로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 의 차이입니다. 아, 내가 업자 취급을 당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런 거는 과세될 수 있다. 좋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 가볼게요. 요즘 매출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 많을 거예요. 좀 불경기죠. 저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매출이 이번에 많이 떨어졌는데 뭐 세금도 얼마 안 나오겠지? 이익 자체가 얼마 안 났을 거 아니야. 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매출, 번 돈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에요. 매출에서 비용을 뺀 이익에 대해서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매출이 적어졌다고 해서 매출이 좀 줄었다고 해서 비용을 그 이상으로 확 줄여버리면요, 이익은 오히려 저번보다 늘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결과적으로 아 뭐야, 내가 매출은 줄었는데 세금은 더 많이 나왔어, 이런 일이 생겨요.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이제 꿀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올해 창업하신 분들이죠. 처음 창업한 첫 해에는 결손 나는 게 이상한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내 사장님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아, 제가 분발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마이너스가 났어요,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사실 모든 사업이 첫 해, 첫 기 일, 이 년 정도는 마이너스 나는 것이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때 그냥 장부기장을 안 하고 관리를 안 하시면은요, 지금 마이너스 난 게 그냥 마이너스 낸 걸로 끝나요. 장부기장을 맡기게 되시면 뭐가 달라지냐면 그 마이너스 난 거를 마이너스 났습니다 하고 세무서에다가 보고를 하는 거예요. 신고의 방식으로. 그러면 그 마이너스 난 거를 나중에 플러스가 났을 때 퉁쳐주는 효과를 줘요. 이월 결손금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났던 부분을 플러스가 많이 났을 때 상쇄시켜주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대박이 났을 때 세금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괜찮아요. 예전에 마이너스 났던 거 이만큼 있으니까 그거 끌어와가지고 이익을 줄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세금을 깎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좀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를 지을까 해요. 느끼는 어떤 사장님들만의 공통점이 있더라. 이거를 사실 저만 알고 싶기는 한데 <laughs> 구독자분들 공유를 하고 싶어요. 항상 저의 어떤 궁금증이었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성공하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성공하게 됐을까? 세 가지 정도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굉장히 의외이실 수 있는데 대출을 잘 갚지 않습니다.
빚이 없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빚이 많으면 많을수록 매출도 많아요. 그게 좀 어떤 공통점인 것 같아요. 이제 왜 그런 거 하냐? 대출도 가용자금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자가 나가서 이것이 부담이 되고 이거보다는 가용자금이 많은 것이 매출을 일으키는데 활력을 준다는 점을 깨닫고 계신 것 같아요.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면 정부 지원 자금이라든지 정책 자금 이런 것들, 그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이게 굉장히 그 큰 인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공한 사장님들, 잘 나가는 사장님들일수록 전문가의 조언을 굉장히 경청하셔요. 이제 세무사, 변호사, 뭐 법무사, 감정평가사 이런 전문가분들을 잘 알고 계셔요. 제가 되게 존경스러웠던 부분은 뭐냐면 십억, 이십억 넘어가고 백억, 백억이 육박하잖아요. 사람이 어, 역시 나는 훌륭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본인의 의사결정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전문가 의견을 굉장히 경청하고 그리고 리스크를 잘 이렇게 짚으시는 그런 모습이 공통적으로 포착이 돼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같이 미리미리 준비한다는 겁니다. 세금조차도 야, 진짜 머릿속에 사업 생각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또 그러신 분들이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든지 미리미리 대비한다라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런 점에서 저희 사무실이 조금 다른 사무실보다 좀 미리 대비하는 성향이 좀 강해요. 이제 결산을 상반기 부분에 대해서 구월에 하고 일 년 전체 부분에 대해서 이월에 하고 또 신고할 때 한번 또 보고, 어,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좀 힘들어해요. <laughs> 제가 많이 시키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성향이, 아, 이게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굉장히 오래 있으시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저희가 라이브 할 거예요. 지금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고 재밌으면은 이제 매주 할까 하는데, 제가 매주 할 거라고 하면은 저희 회계사님이 기절할 거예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려고 하는데 다음에는 어떤 주제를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있으시면은 저희 영상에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 제가 그 내용 준비해가지고 라이브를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